이 두 번째 방에 비밀이 있는데요.
네.
어, 여기 한번 들어와 보실게요. 그 슬라이딩 도어를 짠 열면 여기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?
음, 음.
이렇게 큰 드레스룸이 있죠.
작은 방에 드레스룸이 있다, 그죠?
네.
네.
이렇게 작은 방에 드레스룸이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음, <laughs> 없어요.
<laughs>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창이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네, 환기창이 있네요. 음, 음,
이 공간 잘 보셔야 돼요. 이 공간 잘 보셔야 되는 게
음, 음.
비밀이 있습니다.
저는 압니다.
네. <laughs> 비밀이 있습니다.
<laughs> 음, 음, 네, 네, 그렇죠.
여기 짜잔! 팬트리가 여기 떠 있습니다. 저희 입구에도 팬트리가 있었지만 여기도 팬트리가 있는데 조금 전에 보셨던 옷장이 있잖아요.
음, 음,
붙박이장이 여기 뒤쪽에 있거든요. 근데 나는 이렇게 나누는 거가 필요 없이 그냥 긴 거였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면 여기 와보시겠어요?
네, 음, 음,
이렇게 알파룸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요. 이 나는 이 방이 그냥 더 컸으면 좋겠어 하면 이렇게 방으로 벽을 없애서 방으로 어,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이게 뭐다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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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의 방으로 만들 수도 있다.
무상, 공짜다 라고 보시면 될 거거든요.
음, 아, 큰 방 규모가 나오겠다, 그죠?
네네네.
네, 네.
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?